우리는 매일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주변의 시선이나 평가에 민감해지곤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비판이 우리의 행동과 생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진정한 자신을 잃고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애쓰게 됩니다. 하지만 이럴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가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삶의 방향을 다시 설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전에서 말하는 신독은 바로 이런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신독은 홀로 있을 때 더욱 삼간다는 뜻으로 고전 문헌에서 자주 언급됩니다. 특히 대학에서는 군자는 반드시 홀로 있는 데서 삼간다고 말하며 혼자 있을 때의 행동이 그 사람의 진정한 인격을 드러낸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다른 사람이 보지 않는 곳에서의 행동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공자의 제자 증자는 이러한 성찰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매일 자신을 돌아보는 세 가지 질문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점검했습니다. 일을 할 때 불성실한 적은 없는가? 법과의 신의를 저버린 적은 없는가? 배울 때 제대로 익히지 못한 것은 없는가라는 질문들은 그의 삶을 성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단순한 자기 점검을 넘어 우리가 일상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가치들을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첫 번째 질문인 일을 할 때 불성실한 적은 없는가는 우리가 맡은 일에 얼마나 진정성을 가지고 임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살다 보니 때로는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열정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자신의 일에 대한 책임감을 다시 생각하게 하고 성실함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질문인 법과의 신의를 저버린 적은 없는가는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신의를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약속을 지키는 것을 넘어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행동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배울 때 제대로 익히지 못한 것은 없는가라는 질문은 지속적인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정보가 넘쳐나지만 그 속에서 진정한 배움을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배운 것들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활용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하며 학습의 깊이를 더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런 성찰의 시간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필요한 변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스스로를 이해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의 우리는 신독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혼자 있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가득 찬 현재, 혼자 있는 시간은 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중 몇 분이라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시간 동안 편안한 장소에 앉아 마음속의 소음을 잠시 멈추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해보세요. 두 번째로 이러한 시간을 활용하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오늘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일은 무엇인가? 나의 목표는 무엇이며 그 목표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에게 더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특히 감정이나 욕심으로 인해 마음이 어지러울 때 이러한 성찰의 질문들은 우리를 다시 중심으로 되돌려놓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저녁 시간이나 일어나기 전에 고요한 시간을 활용하여 배움을 완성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퇴계 선생은 낮에 배우고 저녁에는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낮 동안 배운 것들을 저녁에 다시 되짚어보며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학습을 넘어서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더욱 확고히 하는 데 기여합니다. 신독의 시간을 갖는 것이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루의 번잡한 일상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업무와 인간관계, 그리고 여러 가지 감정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과거의 일이나 감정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현재를 온전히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나 개인적인 갈등, 혹은 과거의 아쉬운 기억들이 우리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그로 인해 마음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혼자 있는 시간에 오히려 더 많은 잡념이 떠오르고 마음의 평화를 찾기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려 할 때 마음을 비우겠다는 목표를 세우곤 합니다. 그러나 마음을 비우려는 시도가 오히려 더 많은 잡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을 비우는 것이 단순히 생각을 멈추거나 감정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재의 감정과 생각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과정임을 간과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의식적으로 호흡을 깊게 하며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깊은 호흡은 우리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호흡을 통해 마음을 비우려 하지 말고 현재의 감정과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은 자기 이해의 첫걸음입니다. 이는 마치 바다의 물결처럼 마음속의 다양한 감정과 생각들이 잠시 떠오르더라도 그것을 억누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러한 성찰의 시간이 자연스럽게 마음의 잡음을 가라앉히고 더 깊은 통찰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즉 신독의 시간은 단순히 외롭고 고독한 시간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놓치고 있었던 감정이나 생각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일상에서 느꼈던 스트레스나 불안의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성찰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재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다시 점검하고 필요한 변화를 모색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신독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방향을 재정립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현대의 복잡한 사회 속에서 신독의 지혜를 실천하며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성찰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일입니다. 신독의 시간을 통해 얻는 통찰은 우리의 삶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일은 쉽지 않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한 내면을 갖게 되고 외부의 시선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결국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